태국 사툰에 사는 삼십일 세 여성 라차나폰이 단순한 비만인 줄 알고 지내던 배 속에서 팔 킬로그램에 달하는 거대한 난소낭종이 발견됐다. 팔 일 현지 시간 현지 매체 채널 칠 등에 따르면 라차나폰은 수년간 배가 불러오고 체중이 늘었지만 가족들은 식습관 탓이라 여겼다. 그러나 최근 호흡곤란과 눈이 튀어나오는 증상까지 나타나 어머니와 함께 병원을 찾았다. 어머니는 배가 쌍둥이를 임신한 것처럼 보였다며 당시 상황을 전했다. 의료진은 처음엔 임신을 의심했으나 초음파 검사에서 복부 장기를 압박하는 지름 삼십 센티미터의 난소낭종을 발견했다. 지난달 삼십일 일 여섯 시간에 걸친 수술 끝에 낭종이 제거됐고 체중은 팔십육 킬로그램에서 칠십오 킬로그램으로 줄었다. 어머니는 그저 많이 먹어서 그런 줄 알았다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병원 측은 최근 난소낭종과 자궁근종 환자가 늘고 있다며 정기검진을 강조했다. 난소낭종은 대부분 무증상이지만 커질 경우 복부, 팽만 감소와 불량출혈 등이 나타나 수술이 필요하다.